주님께서 복음을 전하고 또 전도하시고 많은 환자들을 낫게 하시는데 주님의 일에는 주님의 때가 있습니다. 들을 만한 때가 있고 믿을 만한 때가 있습니다. 무리들은 비본질적인 것을 추구하고 세상 것만 생각하고 끊임없이 불평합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달래기도 하고 또 그들과 동행하시고 깨우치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주님도 무리를 떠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내가 이르시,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데 이는 상당히 우리 주님께서 결연한 그런 뜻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없으면 그들은 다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생명이 옆에 있고 빛이 옆에 있어도 아직 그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죄는 드러내지 않으면 죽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종기와 악창과 그런 종양 이런 것을 드러내지 않으면 죽듯이 죄를 드러내야 됩니다. 죄와 함께 살 수가 없습니다. 종기가 나를 짓누르어서 짓물려게 해서 나를 죽이든지 아니면 종기를 도려내든지 해야지 종기를 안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죄를 드러냅니까? 종기를 드러내듯이 우리 죄를 쫙 뽑아내고 죄를 근원까지 뽑아내야 됩니다. 종기를 저도 몇 차례 수술을 해봤는데 어릴 때 근원을 치료하지 않으면 계속 아프고 또 짜도 아프고 그러니까 결국 병원 가서 이제 깊이 수술을 해서 깊은 데까지 긁어내면 이제 금방 집에 오면 이제 편안하고 잠이 들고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죄도 아주 근원이 깊습니다. 뿌리가 깊어서 몸부림쳐도 안 되고 자다 깨서 정신을 고개를 흔들어 봐도 그 죄의 기억들을 잊어낼 수가 없고 또 죄가 우리를 가로막는 뒤를 돌아보게 하고 미래에 대해서는 염려하고 불, 근심하게 하고 과거에 대해서는 자꾸 매이게 하는 이러한 죄의 속성을 아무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죄를 버리는, 죄를 드러내는, 종기를 잘라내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 주님을 믿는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믿으면 근원이 치료됩니다. 주님을 믿으면 모든 나쁜 것들이 아주 처음부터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바로 이 말씀입니다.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종기 가운데서 죽으리라. 어떻게 하지 않으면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믿음은 어떻게 보면 아주 유일한 길이고 정말 우리가 바라는 길이고 정말 이 길이 아니면 썩어 들어가고 고통스럽고 정말 몸부림쳐야 되는데 믿는 길을 드러내 주셨어요. 아주 어둠에 이를 갈고 흑암의 고통이 얼마 셉니까, 여러분들? 그 애굽에도 흑암의 고통이 있었잖아요. 흑암이 장자를 앗아가는 바로 앞부분에 있는 고통인데 어두움의 고통이 엄청 크거든요. 우리가 밝으니까 의식을 못하지만은 어둠이 주는 고통은, 제가 옛날에 미국에서 그 캐빈 동굴에 들어가 봤는데 수만 미터 내려가요. 쭉 내려가는데 갑자기 막 걸어 다니다가 갑자기 불을 탁 꺼요. 예고도 없이. 그러면서 이제 absolute darkness, 절대 어둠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정말 어두워요. 그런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그만큼 어두운 걸. 우리 밤은, 밤에 어두운 것은 빛이 있어요. 거기에 가면 정말 어두운데요. 정말 어두우면 내가 오른손으로 왼손을 만져보라 그래요. 그러면 이것도 드듬드듬해 기분이. 그만큼 이래 절대 어둠이 있는데요. 나중에 이야기하는 거 보면 그것도 어둠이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어둠이. 빛이라는 것은 거기에도 뭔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죄의 어두움, 참 방법이 있잖아요. 정말 아픈 사람은 알잖아요. 병 낫는 방법을 좀 알려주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래도 아프고 저래도 아프고 정말 힘들잖아요. 좀 많이 아팠던 기억은 없습니다. 오래 아팠던 기억은 없는데 자주 아팠습니다. 잔잔하게 자주 아팠는데 한 번은 또 귀에 막 중이염이 걸려가지고 막 견딜 수가 없어요. 막. 그래가지고 막, 막 어떻게 할 줄 없는데 겨울에 찬물로 이렇게 머리를 감아서 그게 안에서 이게 그게 막 열이 나가지고 그래 터져서 그렇다는데요. 하, 이거 정말 누가 좀 낫게 하는 방법 좀 알려주면 좋겠다. 이렇게 누워도 안 되고 저렇게 누워도 안 되고 막 나중에는 그 따뜻한 그 수건을 적셔가지고 귀에 이렇게 대면 그 전기가 귀로 들어가면 조금 좀 낫다 그래서 또 그렇게 되고, 그 나중에 안 돼서 이제 역시 또 병원에 가니까 긴 철사 같은 거 가지고 그냥 쭉 한번 넣고 이렇게 어떻게 치료하니까 또 안 아프더라고요.
정말로 우리가 죄로 인한 이 고통은 정말 큽니다. 너무나 크고 어둠, 흑암이 주는 고통, 정말 장자를 앗아가는 고통, 그 다 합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이 다 죄의 고통이에요. 그게. 그 죄의 고통이 큰데 주님께서는 한 가지 믿음의 길을 내셨다. 믿기만 하면 그것이 그냥 구름이 그치듯이 싹 그쳐서 낫게 된다. 무엇을 믿어야 되느냐? 내가 그인 줄 믿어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여러분들 여기에 그냥 평범하게 지나가는 말 같지만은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내가 그이다, 이 말이 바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 출애굽기 삼 장에 나오는 삼 장 이십사 절입니까? 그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사실 이게 야훼입니다. 여호와입니다. 내가 스스로 있는 자다. 성경에서 꼭 두 번 말씀을 하시는데, 한 번은 가룟 유다가 로마 병정을 데리고 이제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 내니라, 이때도 꼭 요 말이에요. 주님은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쓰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만일 내가 여호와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라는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왜 우리는 주님을 믿어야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바로 믿으면 되지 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시며 사람이시고 유일한 우리의 길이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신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들을 믿지 아니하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 줄 믿느냐? 이십오 절에 보면 내가 누구냐라고 그들은 묻습니다. 사실 가장 심각한 그런 질문이죠. 주님에게 주님은 누구신가라고 묻고 내가 그인 줄 믿어라 하면 나는 여호와다라고 믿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이십삼 절에 보면 그는 위에서 났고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위에서 났다는 것은 어디 더 높은 곳 공중에서 났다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뜻합니다. 요한복음에서 하늘로부터 내려오셨다, 위에서 나셨다라는 말씀은 영원하신 성자 하나님, 독생자 제이 위 하나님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는 말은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뜻입니다. 피조물은 다 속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속하고 질서에 속하고 우리는 수평적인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피조물들은 다 수평적입니다. Horizontal relation, 전부 다 수평적인 관계 가운데 우리는 삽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 오다가도 차를 모든 알지 못하는 사람의 또 운전 때문에 우리가 장애를 받기도 하고, 또 모르는 사람, 길 가는 사람 행인들과 다투기도 하고, 혹은 그들이 나를 도와주기도 하고, 이런 것은 다 수평적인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함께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는 이 수평적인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vertical relation, 바로 수직적인 관계에 또 항상 있는 것입니다. 이 수직적인 관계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관계고 신령한 관계고, 바로 위에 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를 영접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늘로부터 나시고 위로부터 나시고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신 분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연결시키고 관계를 맺습니다. 그래서 수평적 관계로 계십니다. 더불어 먹고 마십니다. 함께 주무십니다. 함께 배를 타십니다. 함께 주리시다고 하시고 함께 음식을 구하고 함께 만들어 드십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와 유일하게 수직적 관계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수평적 관계로 내려오십니다. 그를 믿으라는 것이에요. 바로 위에 계신 그분이 이 땅에 내려오셨다. 제가 어제 콜린 군톤이라는 그 책을 읽었는데, 그 영국의 유명한 신학자인데, 그 신학자가 계속 이 수평과 수직에 관한 그런 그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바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계속 이런 관계 속에 계셨다. 이런 것을 많이 강조합니다. 우리와 조금 다른 관점은 있지만은 그래도 칼빈도 많이 이야기한 것이 항상 이 수평적인 관계와 수직적인 관계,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아우르는. 그래서 저는 십자가를 가로 때는 수평이요, 세로 때는 수직이요, 가로 때는 사랑이요, 세로 때는 진리요. 그래서 진리와 사랑이 만나는 점에 주님이 계시다라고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님이 이렇게 가르쳐도 또 질문이 던져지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냐라고 이렇게 질문합니다. 질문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악의적인 질문이 있고 어린아이의 배우려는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됩니다. 길을 묻고 또 우리의 미련함을 내어놓고 미래에 대해서 묻고, 우리의 처음도 모르고 끝도 모릅니다. 어디서 보고 어디서 가는지 모릅니다. 성령이 그러하다 했잖아요. 바람이 어디서 불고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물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기도는 묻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물음에 대한 답을 구하는 게 기도죠. 그런데 이런 선의적인 질문이 아니라 악의적인 질문도 많이 생깁니다. 이들이 지금 묻는 것은 악의적인, 악의적인 그런 질문입니다. 내가 누구냐? 네가 뭔데? 이런 뜻입니다. 네가 뭔데 우리를 어, 이러라 저러라 하고 뭐 알 수 없는 말을 하고 참람하도다. 어찌 위에서 나냐? 이 말이에요. 사람은 다 아래서 나고, 예? 어머니 뱃속에서 나지 어떻게 위에서 나느냐? 주님이 여기에 대해서 대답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이 제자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먼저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다라고 이십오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오늘 이 요한복음 말씀에 상당히 중요한 말씀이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함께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는 내가 그인 줄 알아라 이 말 여호와란 말씀이고, 이십오 절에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다 이 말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최초의 말씀이 계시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분이요, 모세에게 말씀하신 분이요, 바로 처음부터 선지자들이 증거하던 분이 바로 이분이다. 처음부터, 이게 이제 주석학자들이 처음이요라고 명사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 칼빈은 이에 대해서 부사로 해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아르, 엔 아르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In the beginning 이란 뜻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처음부터 이 말이 바로 주님의 어떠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는 처음부터 나는 말씀이다. 처음부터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을 말씀하시고 이십육 절에 보면 참 여기 하나님의 겸손하심과 이 땅에 오심이 있습니다. 오신 우리 중보자의 어떠하심이 있는데 이십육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아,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선 바로 이십오 절에는 분명히 그분이 말씀인데 이십육 절에서는 겸손하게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시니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씀하신다라고 하여서 바로 이 땅에 오신 중보자의 낮아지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자신이 진리세요. 이십오 절에 자신이 처음부터 말씀이세요. 그리고 이십사 절에 그분이 여호와세요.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처음부터 계신 분인데도 위에 계신 아버지가 진실되고 아버지만이 진리고 나는 참되지 않다. 이런 것은 주님이 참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릇되거나 열등하거나 모자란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오신 주님, 그분은 겸비하게 오신 주님이다 이 말이에요. 종의 형체로 오신 주님이다. 그리하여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다. 우리까지 맞추어서 우리를 위하여 낮아지신 분이다. 그것을 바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저 멀리 계속 하나님을 찾지만 하나님이 내려오시면 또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없잖아 있습니다. 정말 그 사람이 맞추어주고 나에게 낮추어주길 바라면서도 정작 그가 나에게 낮아졌을 때, 나, 내 수준으로 나, 낮아지셔서 맞추어 주셨을 때는 그것을 깊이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그것을 무시해버린다는 거죠. 하늘에서 오신 분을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는데 우리는 기도를 할 때 응답을 받느냐 안 받느냐도 중요하지만 응답하셨을 때 그것을 인정하느냐, 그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응답은 백 퍼센트라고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매사에 우리를 감찰하시고 매사에 처음과 끝이 되시기 때문에 미리 우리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주님이 모든 것을 응답하셨다는 그 믿음 가운데서 주님을 인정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결국은 응답이니 아니니 하는 말조차도 내 기준일 수 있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데요. 그래서 아들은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만. 그러나 이십칠 절에 보면 그들은 주님께서 아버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죠. 그래서 성부 성자에 대해서 말씀하지만은 그들은 깨닫지 못하더라. 이게 새 교훈이 아닙니다. 주님은 이 땅에 새로운 교훈을 가져오셨다 하지 않았어요. 구약 백성들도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주님이 그들이 얼마나 모르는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라고 말함으로써 바로 주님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지난 우리 이 주 전에도 이런 말씀을 유사하게 봤습니다만은, 예, 요한복음에는 이 예언, 수난에 대한 예언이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요한복음 벌써 예언하고 계신 거예요. 인자를 든 후에, 이 말은 주님께서 미리 당하실 고난을 바라보고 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음, 또 많이 은혜가 됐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스스로 아무것도 안 하면 동등한 거예요. 스스로 아무것도 안 하면 동등한 거예요. 스스로 뭔가를 하면 그거는 다른 것이에요. 이 땅에 오신 아들은 스스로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아버지와 동등한 거예요. 아버지와 동일한 것이에요. 스스로 뭔가를 한다 그러면 아버지와 다른 것이에요. 정말 동등한 것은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홍해를 건널 때 잠잠하라고 했어요. 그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맡기고 그의 이름에 의지하여 내 이름으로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내 이름으로, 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 그때가 어떻게 보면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 되게 하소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제가 이 말씀에서 그걸 생각해 봤습니다. 왜 홍해를 건널 때 잠잠하라 하셨을까? 그것은 가장 하나님 품에 안는 방식이에요. 잠잠한 것은 완전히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이름으로 독자적으로 뭘 하게 하지 않는다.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우리도 우리 이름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돼요. 내 이름으로 무엇을 하려고 들면 안 돼요. 이 땅에 오신 주님도 아버지께 맡기고 그가 가르치신 것과 그가 행하신 것을 나도 행하고, 그가 가르친 대로 말하고 이십팔 절 그가 행하신 대로 기뻐 행하고, 이때 이십구 절에 보면 마지막 부분에 뭐요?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오늘은 말씀이 너무 중요한 말씀이라 제가 끊어서 설교할까 하다가 전체적으로 한 주제이기 때문에 좀 길지만은 중요한 말씀이지만 그냥 십 절 가까이를 그냥 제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말씀, 하나님이시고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겸비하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보여주셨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뭐예요? 아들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모든 것을 아버지가 가르치신 대로 말하고 아버지가 행하는 대로 즐겁게 행한다. 그러니 아버지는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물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혼자 두지 아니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자행자지하지 아니하고 내가 스스로 행하고 스스로 그치고 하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구름기둥 불기둥이 움직이면 움직이고 또 서면 서듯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면 우리는 한참 뒤쫓아가야 돼. 한참 뒤쫓아가야 돼. 앞서가는 것은 물론 아니거니와 한참 뒤에서 주님을 쫓아가야 돼요. 주님 먼저 행하시옵소서, 제가 따르겠나이다. 바로 바싹 붙여가지만은 우리의 심령은 한참 주님한테 양보해야 된단 말이에요. 내 마음은 두 번, 세 번 양보해야 돼요. 그저 뛰쳐나가려니까 혈기고 뛰쳐나가려니까 일을 그르친단 말이에요. 오늘 그 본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삼십 절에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에서는 보면 오늘 첫 절에 보면 주님이 떠나겠다 하셨는데 또 말씀을 가르치니까 또 믿더라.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듣지 아니하여도 또 한 번 더 전하고 떠나고 싶은 주님도 또 전하니까 이렇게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은혜가 여러분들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께 의지하고 이 하루도 의지하고 우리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어디에? 주님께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께 맡기고 서로 사랑하고 주님 앞에 내어놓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친히 여호와시요 스스로 계신 분으로 위에서 나신 분이요 땅에 속하지 아니하신 분으로 모든 것을 아시는 말씀으로 진리로 그러나 지극히 겸비하여서 위에 계신 하나님이 진리이심으로 그 하나님이 가르치신 대로 말하고 또 함께 행하기를 즐거워한다고 오늘 말씀하시면서 그리하여 그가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임마누엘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의 어떠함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이름으로 행하지 않게 하시고 스스로 행하지 않게 하시고 잠잠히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는 그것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이 친히 하시는 행사를 바라보고 찬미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그런 저희들, 겸비한 저희들, 겸손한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의 겸손한 예배를 받으시며 특별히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아뢰고 또 영광을 돌리고자 합니다. 만사가 다 주의 복이요 주님 주신 것인 줄 믿고 감사를 드리오니 하나님 이 한날 감사가 넘치게 도와주시고 주님께서 충만하게 채워주신 이 결실의 절기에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게 하시옵고 모든 우리 주의 성도님들 한 날 동안 특별히 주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말씀 전하실 사자들에게 함께 하시고 모든 성도님들 안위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